마지막 사건 하나 더 볼까요?
아, 이것도 뭐야.
<laughs>
진짜 제목부터 살벌하다.
제목이 공포의 펀치남이에요.
네.
공포의 펀치남 결국 구속됐어요.
그 여자분 맞은 거 얘기하신 거예요?
그 맞습니다.
같이 번호 달라다가 안 준다고.
맞습니다. 아마 이제 우리 정 피디님이 올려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경찰은 이거 사안이 무겁다고 판단한 거예요.
어. 어, 어.
자, 길거리에서 전화번호 알려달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예. 예.
아니, 어떤 정신 나간 여자가 아니 길거리에서 아 휴대폰 번호 알려달라면 알려주겠습니까?
안 알려줘요.
이상한 놈의 새끼지 이게.
예.
그거 거절했다는 이유로 시비가 붙은 여성한테 다짜고짜 주먹으로 그냥 막 휘두른 거예요.
어디서 때린 거예요, 그게?
이게 지난 칠 일 강남구 압구정동이에요.
아, 그 정도요?
예. 그 이 여성 같은 경우는 주먹으로 맞아갖고 얼굴 뼈하고 있잖아요.
예.
코뼈가 부러져 버렸어요. 그럼 적어도 전치, 어, 전치 육 주네.
그냥 풀스윙으로 때리더라고 봤는데.
막 때린 거죠. 그냥 여자를 그냥 주먹으로 그냥 안면을 마구 때린 거예요.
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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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또라이 새끼고 말이야.
그쪽은 바, 방심한 상태고. 아.
이게 이제 언론에 공개가 됐단 말이야, 이 장면이 씨씨티비로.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건 뭐 공분할 일이죠, 이거.
예. 네.
어, 결국은 이제 경찰이 수사에 착수해갖고 그 때린 놈, 그 이제 그 화면에 나왔잖아요.
음. 도망간 거예요?
어, 도망갔죠, 때리고.
때리고.
이제 근데 영상에 나오니까 이제 그 때린 놈을 추적을 한 거예요.
추적을 했구나.
그래갖고 잡으니까 이십 대 남성인데, 그 결국 잡아서 경찰이 이거는 사안이 무겁다.
예. 음.
이거 무서워서 어떻게 살겠어, 이거.
마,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왜 사람 때려.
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지.
번호 안 줬다고.
이건 그냥 이, 이, 이런 놈들 그냥 놔두면 이건 진, 이거야말로 안 돼요. 이것도 진짜 일벌백계해야 돼. 이런, 이런 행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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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경찰이 이거는 안 된다.
음.
이거 그래서 구속영장을 신청했고 구속이 된 것 같은데, 아, 처음 만난 여성이래요.
아. 예. 말도 안 되죠. 길거리에서 말이 되고 그래.
어? 김씨인데 김씨 요놈이.
미친 인간.
어. 어, 뭐, 뭐, 물론 뭐 경찰도 이런 얘기를 했네. 피해자하고 가해자의 진술에 약간의 다른 부분이 있다는데 이거는 다투는 부분에서 무슨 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예, 그 과정에서 이제 무슨 다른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새벽 시간대에 여성한테 주먹을 그냥 안면에다 마구잡이로 휘두른다면 이거는 사안이 무겁다.
네. 네. 그리고 여자분하고 같이 있던 지인분은 처음 보는 사람이라고 분명하게 진술했잖아요.
음, 음. 그, 그, 어, 어, 그러니까요.
예, 일행은 아니었고.
어, 그래서 이제 아마 이게 영장심사를 중앙, 서울중앙지방법원 이민수 부장판사가 했는데 요놈 도망갈 우려 있다고 그러면서 구속영장 발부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장에 도망갔으니까 실제로.
어, 근데 이제 이 내용은 이러네요.
어.
경찰에 따르면은 저 지난 칠 일 공두 시 사십오 분이네요.
예, 새벽이네요.
어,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 길가에서 일면식 없대요.
음. 네.
일면식 없는 여성 일행한테 합석을 제안하고 대화를 하던 중에 시비 끝에 여성 한 명을 주먹으로 마구 때리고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다.
음.
그러니까 여성 두 명이 압구정동 쪽이잖아요.
음. 예, 그죠.
새, 새벽에 여, 여자 두 명이 걸어가니까 요 놈이 집단에는 지 일행이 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예. 아, 있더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딘가에.
예.
예, 있으니까 지가 대표 주자로 와서 여성 두 명을 이른바 이제 꼭 그 헌팅하려고 꼬이려고 와서 합석 제안한 것 같아요.
예. 헌팅, 예, 길거리 헌팅 이제.
우리랑 같이 가서 뭐 클럽이나 어디 가자, 아니면 술집 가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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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그 두 사람 있던 여, 여, 여성들이 거부했던 거 같고, 뭐 거부하는 과정에서 뭐 이제 서로 일면식도 없으니까 어 저 불편한 얘기가 오갔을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욕했을 수 있어요, 남자 쪽에서.
어 뭐 그럴 수, 아이 뭐 잘났네, 니들 대단하냐, 뭐 어쩌고 빈정거리는 거 있잖아.
어, 뭐, 비싸게 그러네, 씨, 뭐, 그래요. 예, 예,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자도 안 참으니까 이제 아마 그냥 마구 때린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요놈은 구속해야 맞습니다.
이게 근데 때리는 거 보니까 전과가 있든가 아니면 뭐 무술을 했다던가 뭐 이게 때리는 방법도 만만치 않게 때리던데 풀스윙으로 힘 실어 갖고.
음. 그래도 남자한테도 풀스윙하면 안 되죠.
예.
이거 나 정말 이게 한 세상에 비굴한 새끼들이에요. 남자 새끼가 그 저 진짜 뭐 달고 태어나가지고 대한민국 남자로 번듯하게 커가지고 그 주먹질할 데가 없어서 여자한테 주먹질하고 애들한테 주먹질하고 약한 나보다 약한 사람한테 주먹질하는 이런 새끼들이 또 지보다 강한 놈 앞에서는 또, 또, 또 똥마려운 강아지 마냥 벌벌 떨어요.
음. 음. 아, 벌벌 떨겠죠.
어? 이런 것들.
예, 구속될 아마 구속적부심 갔을 때도 음.
아유.
울며불며 그랬을 거예요.
펀치남이라고 하는데 공포의 펀치남. 진짜 공포의 펀치 한번 맞아봐야 돼, 이 새끼.
예.
아유.
아, 이러면 안 돼요. 그렇죠. 어쨌든
아유, 난, 나는 정말 남자하고 할 때도 주, 주, 풀스윙 못 하겠던데 죽을까봐. 한 대 때리면 죽을 것 같아서 못 때리겠던데.
교든, 교든 또 맞아 죽을까 봐 전 때리지 못해요, 상대방을. 덤비질 못해요.
어, 거꾸로.
예, 눈 깔고 이렇게 있어요.
아, 그, 근데 나는 진짜 내가 있는 힘껏 때리면 상대가 죽을 것 같은 느낌 들어서 못 때려봤어.
때리지 말라고. 예, 전 눈으로 깔아요. 이렇게 밑으로 깔고 이렇게 있어요.
<laughs> 굉장히 저 현명하시네.
아, 현명하게 살아야죠. 힘이 약해서.
어, 좀 세상을 사는 방식이 아주 처절하게 느껴지네.
여려요. 예, 처절해야 돼요, 교수님. 어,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얘, 얘는요, 아, 이거 중상해잖아요, 교수님.
응. 중상해, 중상해, 뭐 육주니까 중상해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장애가 야기될 정도가 이제, 이제 형법상으로는 중상해라고 그러는데 요거는 뭐 중상이지 중상.
얼굴뼈, 코뼈 다 부러졌잖아. 예. 어, 여잔데, 얼굴인데. 코뼈. 예.
중상해가 아니라 중상.
아이,
중상해는 뭐 장애 야기될 정도라 돼야 돼.
아니, 개놈 새끼 때리고도 도망가니까 여자분은 자기 돈으로 치료받고 막 억울해갖고 또 방송에 제보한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런 거죠. 이런 비굴한 새끼 이게 어디 이건 하여튼 구속 잘 됐습니다. 이거.
아, 법에서, 법에 저기 엄정한 처벌을 기대합니다.
음. 요, 저, 내가 볼 때 상해죄면은 좋기 한 뭐, 어, 한 합의 안 되면 일 년 이상은 어, 나랏밥 축내게 생겼어요.
네. 아예 밥 먹어야 돼요. 네, 관밥 먹어야 돼.
아이고, 그 좋아하시던 클럽이니 뭐 이런 데 못 가셔서 어떠나?
정신 나간 놈은 어디 음. 감히 주먹질을 해.
이런 한심한 사건도 지난주에 좀 있었습니다.
어쨌든 좀 이 내 건도 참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어지럽네.
음. 네. 네.
일단 잘 정리됐으면 좋겠네요.
예. 오늘 이슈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교수님.
예.